밀가루 음식 자주 먹으면 몸에서 생기는 일 3가지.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첫째, 얼굴 트러블. 밀가루 음식이 위장에서 정체되고 소화되지 않을 때 열이 위쪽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아래로 내려가야 할 음식이 몸의 중간에서 가로막아 몸의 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문제는 상부로 열이 올라가면 피부에 트러블이나 여드름이 나타나게 됩니다. 둘째, 혈액순환 방해. 밀가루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 몸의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밀가루의 글루텐이 체내의 수분을 머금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부종이 생기거나 얼굴이나 다리를 붓게 합니다. 밀가루 음식은 탄수화물뿐만 아니라 생각보다 상당량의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셋째, 밀가루 중독. 밀가루 속 단백질 성분 글루텐이 체내에 들어와 분해되면서 장내세균과 만나 엑소핀이라는 독성 물질을 만듭니다. 이것이 마약과 유사한 중독 증상을 일으켜 밀가루를 먹으면 편안한 기분이 들고 자꾸 먹고 싶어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초조함이나 불안함, 우울증에 이르게 할 수 있어 감정 조절을 위해서도 밀가루 음식을 조금은 제한하는 게 좋습니다.